저렇게 돼 있으니까 px 인수분해 먼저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어, 인수분해까지는 해서 왔니? 맞았네.
X Y
응, 응. 내가 지금 해볼게, 같이. 일, 오, 마 일. 다 더해봐. 얼마 나오니?
영.
영 나와?
네.
어. 그럼 일로 된다는 소리니까. 되죠? 여기 있는 거 다 더해봐. 얼마 나오니?
영.
영. 그럼 또 일로 또 된다는 소리네? 이렇게 되면 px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삼, 사, 십이니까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삼 맞니?
네.
그럼 피 이십일을 구하라 했으니까 x자리에 이십일 집어넣으면 이십의 제곱 곱하기 이십삼 곱하기 이십사죠?
네.
십의, 어?
이십사 곱하기 이십오.
응, 미안해. 이십사 곱하기 이십오죠?
네.
그럼 내가 소인수분해 해보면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십의 제곱, 어차피 나 십의 제곱으로 표현하고 싶은 거니까 육, 사, 이십사니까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니까 이의 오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십의 제곱이지.
네.
얘네 둘 가지고 십의 몇 제곱까지 만들 수 있는 거야?
제곱.
제곱까지 만들 수 있지. 왜냐면 십은 이 곱하기 오인데 이는 다섯 개 있고 오는 두 개 있잖아. 그럼 두 개까지밖에 못 만드니까 이는 세 개 남아있을 거고 삼 남아있고 십의 네 제곱 이렇게 되겠죠, 식이.
네.
그럼 n이 얼마예요? 이십사 되겠죠. 됐어요?
네.
응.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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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때요. 저, 저, 이랬으니까 삼 차식이 나왔어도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네.
이, a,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이 다 더해봐. 영 나오니? 징검다리 해봐. 같니?
아니.
아니죠. 그럼 일 마일은 아니란 소리죠.
네.
그럼 뭘로 할까?
이.
이, 사, a 플러스 사, 이에이 플러스 팔, 육, 십이, 영 맞죠?
네.
이게 왜 이라고, 그러니까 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여기 어떤 숫자가 쓸 거 아니야. 그럼 a가 그대로 내려오겠지. 인수분해 된다는 건 a가 사라져야 되잖아. 그럼 이, 여기 있는 수랑 a랑 곱해가지고 여기 쓸 건데 그게 a가 사라지게 해야 되니까 이겠다 정도는 생각할 수 있죠?
네.
응. 그럼 제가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이, 이엑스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사, 글씨 좀 다시 쓸게. x 마이너스 이, 이엑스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사의 x 더하기 육 이렇게 써져 있는 거죠.
네.
어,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정수인 세 일차식의 곱이니까 얘는 대, 얘는 됐고 얘만 되면 되는 거지.
네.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게 여기 이, 일 쓰고 여기가 될 수 있는 게 일, 육, 이, 삼, 삼, 이, 육, 일까지죠.
이, 사. 네.
네, 여기 일, 육, 육, 일을 따로 쳤으니까 쟤 이, 일, 일, 이로 바꿀 필요가 없잖아. 뒤에만 바꿨으니까. 맞아?
네.
그럼 해봐. 저 이게 이렇게 썼지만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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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될 수 있는 거잖아.
네.
그러면 A의 최대값, A의 최대값이니까 얘의 합이 제일 클 때지.
네.
합이 제일 크려면 얘가 플러스일 때가 제일 클 거 아니야.
네.
해봐. 이때는 뭐 나와? 이, 육, 십이 더하기 일이니까 십삼 나오죠.
네.
이때는 육 더하기 이니까 팔.
팔.
이때는 사 더하기 삼이니까 칠. 이때는 팔. 제일 클 때가 십삼이지.
네.
그럼 얘가 십삼이란 소리잖아.
네.
그럼 m은 얼마야? 구? 맞아요?
네.
그럼 제일 작을 때는? 여기 다 마이너스만 붙어 있을 거 아니야?
네.
얘가 마이너스 십삼일 때 제일 작겠죠?
네.
그럼 m은?
마이너스.
그렇지. 됐나요?
네.
이십육까지. 이해됐어?
네.
응. 혹시 다르게 푼 사람? 있나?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이십사 번 맞은 사람. 해볼게요. 어, P 마삼 마이 넣어도 영, 마이 마일 넣어도 영? 그러면 내가 쓸 수 있는 게 피엑스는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이, 그 다음 x 플러스 뭐가 온다는 거지?
네.
왜? P랑 P가 삼 차식이고 최고차 계수가 일이라 했으니까.
네.
큐엑스는?
X 플러스 이.
응.
X 플러스 일.
응. 그 다음에 x 플러스 또 뭐 온다는 거지. 맞아? 근데 둘이 더해서 영 되는 만족하는 값이 마이랑 마일이래. 그럼 집어 넣어봐. P 마이 더하기 Q 마이가 영이잖아. P에 x 플러스 이라는 인수가 있고 Q에도 x 플러스 이라는 인수가 있으니까 이건 당연한 거죠.
네.
그럼 마일 넣어봐. 그럼 P 마일이랑 Q 마일이랑 더해서 영 나와야 되는데 Q 마일은 영이잖아. 그럼 P 마일도 얼마란 소리야?
영.
영이라는 소리니까 얘는 당연히 일밖에 안 쓰이겠지?
네.
얘만 모르는 거지, 얘만.
네.
그래서 내가 얘 미지수로 잡을게. 뭐로 잡을까? T? 됐어요?
네.
음, 그럼 피엑스 더하기 큐엑스는 지금 공통인수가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일이죠? 묶이면서 나머지 두 개 항만 더해주면 되니까 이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t인가?
네.
맞아요?
네.
근데 나 조건을 보면 만족하는 값이 마일이랑 마일밖에 없다 했잖아. 맞아? 그럼 만약에 이게 서로 다 다른 근이라면 세 개가 나올 거 아니야?
맞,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게 px 더하기 qx니까 이걸 영을 만족하는 건 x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t까지 이해돼?
네.
근데 이거랑 이거뿐이라 했잖아. 맞아? 그럼 얘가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네.
이해됐어요?
네.
첫 번째. 얘가 마이너스 이라고 해봐. 얘가 마이너스 이야. 그럼 얘가 이 나와야 되지.
네.
얘가 이 나와야 돼. 그럼 얘가 분자가 사니까 어, t는 일 나오겠죠?
일.
또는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 해봐. 그럼 얘가 일 나와야 되지. 얘 일 나오려면 분자가 이 나와야 되니까 음, 마일.
Y.
근데 큐 영이 영보다 작다 했으니까 둘 중에 하나 나오겠죠? 큐 영 얼마 나와? 집어넣으면 삼 티잖아. t가 음수여야 되네, 그러면. 그럼 마일이란 소리죠. 이해됐어요? 안 됐니? 됐어? 희연아 됐냐? 찬우 됐냐? 됐니? 은기 놓쳤니?
왜 큐형이 삼 티예요?
일단 여기까지 됐어? t가 일이랑 마일이다까지는 다 된 것 같아. 대답을 했으니까. 그럼 t가 일, 마일 둘 다 될 순 없겠잖아. 힌트가 하나 더 있겠지. 그 중에 내가 추리겠지. 그 힌트가 여기잖아. 큐 영은 영이다. 영보다 작다.
네.
그럼 내가 큐엑스를 이거라고 썼으니까 q의 영은 아, 이티구나.
네.
미안해. 이 곱하기 일 곱하기 t잖아. x에 영 집어넣으면. 얘가 음수라 했잖아. 그럼 t는 무슨 수여야 돼?
음.
음수여야 되니까 t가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럼 찾았다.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네.
어, 그럼 큐 이 값 구할 수 있죠. 됐나요?
네.
응, 넘어갑시다. 삼 나왔더니 삼십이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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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렇게 됐죠.
네.
하, 내가 아는 게 이거밖에 없네. 응. 내가 좀 더 알고 있어야 되겠잖아? 그치?
네.
맞죠? 그러니까 사 차식이면 지금 미지수가 몇 개야? 다섯 개지? 에이엑스 네 제곱 더하기 비엑스 세제곱 더하기 씨엑스 제곱 더하기 디엑스 더하기 이. 미지수가 다섯 개니까 적어도 식을 다섯 개 뽑아내야 된단 말이야. 근데 택도 없이 부족해 보이잖아.
네.
맞아?
네.
그럼 나 조건을 봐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니까 항등식이죠. 근데 x에 어떤 값을 집어넣어야 저 식을 의미 있게 쓰겠어? 어떤 값을 집어넣어야 내가 무슨 값을 알 수 있겠어? x에 뭐 집어넣어 볼까? 뭐? 일 집어넣으면 피삼은 십육 피 이니까 얘가 삼십이니까 피이가 이라는 것까지는 알 수 있죠. 그 다음 뭘 어떻게 할 건데?
그 다음 어, 넣은 것까지 좋아. x에 일 집어넣어서 알았어. 좋았어. 최고. 그 다음 뭐 집어넣을까?
삼.
x에 삼?
네.
그럼 피 칠은 십육 피 사지.
네.
얘도 모르고 얘도 모르는데? 찬우야 뭐 집어넣을까 우리? 이? 십육 피 삼? 그래야 삼십이다. 그럼 삼 곱하기 십육의 제곱이
이의 구승.
승이다. 어찌됐든 피 오도 내가 알아냈고, 그 다음 뭐 집어넣어? 또 그럼 피 x에 사 집어넣을까요? 수가 너무 커지잖아. 좀 간단하게. 음, 생각 다 잘하는데? 하나 좀만 더 생각해봐. 저 식에 x에 뭘 집어넣으면 내가 되게 좋은 값을 하나 알 수 있는데.
어? 근데 삼 넣으면 어?
어.
아닌가? 아니.
응. 여운아 뭐 집어넣을까 x에? 이렇게
이분의 마일.
그, 저 피 오랑 피 이를
이용 안 해요.
X 영.
그렇지. x에 영 집어넣으면 피 일은 십육 피 일이니까 십오 피 일은 영이니까 뭘 할 수 있어?
P는 십육 피. P는 영.
그렇지. 내가 여기서 피 일은 영임을 알 수 있는 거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내가 피엑스의 인수 하나는 찾은 거죠. 응? 아니야?
X 마이너스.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응. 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인수는 찾긴 했는데 몇 개 있을지 모르잖아. 그래서 n제곱에 큐엑스 내가 이렇게 쓸 수 있죠. 한 개 있을 수도 있고 두 개 있을 수도 있고 세 개 있을 수도 있고 아예 다 네 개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맞아요? 그리고 저 p 이엑스 플러스 일을 써보면 뭐가 나오니? 이의 n제곱 q의 아니지, 이엑스 플러스 일 넣어봐. 이의 n제곱 곱하기 x의 n제곱에 q의 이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나? 아니요?
맞아요.
맞죠? 그럼 p의 x 플러스 일은 집어넣으면 x의 n승 곱하기 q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죠? 맞아요? 맞죠? 근데 내가 여기에 p의 이엑스 플러스 일이랑 px 플러스 일이랑 무슨 관계가 있냐? 열여섯 배라고 같다는 거잖아. 이게 서로 같다는 거죠. 그럼 잘 봐봐. 얘랑 얘가 같죠?
네.
그럼 x n차 일단 날리고 보면 이의 n제곱이랑 십육이랑 같다는 거잖아.
네.
맞아요? 그럼 n은 얼마예요?
사.
됐어요?
네.
즉 얘가 딱 사 차로 떨어진다는 거죠. 그럼 큐엑스는 그냥 상수가 되겠죠. 맞아요? 그럼 A는? A 구하려면 뭐 해야 돼? 이제 가 이용해야 되죠. 삼 넣으면 삼십이다. 맞아?
네.
그러면 이의 사 승 곱하기 A가 삼십이니까 A는 얼마예요?
이.
응, A는 이. 그럼 문제 끝났죠? 됐나요?
네.
응. 근데 이런 문제 막 난 그렇게 막 좋은 문제라고 생각은 안 하긴 하거든? 이거 어떻게 생각할 거야? 너무 어렵잖아. 근데 잘 보면 얘가 두 배를 해서 넣었지. 근데 십육이 튀어나오고 있잖아. 그치? 뭔가 여기서부터 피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에 네 제곱인 것까지는 유추를 좀 할 수 있지 않겠냐? 계속 십육이 튀어나오고 십육이 튀어나올 거잖아. 받아들이기 힘들죠? 받아들이지 마세요. 됐어요? 넘어갈게요.
네.
자, 이쪽 페이지 질문.
삼 번.
삼 번. 끝.
이 번.
이 번.
사 번.
사 번.
육 번.
육 번. 끝? 끝 맞냐? 이건 잘 봐놔. 센 C에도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센 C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수상이 어 있었던 것 같아.
있었던 있었던 것 같아.
해볼게. 피엑스가 저거잖아. 그러면 피엑스를 이천 제곱한 건? 이를 이천 제곱한 것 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이천 제곱한 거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얘를 그냥 이천 제곱한 거야.
네.
맞아요? 얘를 뭐로 나누라 했냐면 피엑스 제곱으로 나누라 했는데 피엑스 제곱은 이분의 일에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 여기 엑스제곱 들어가니까.
네.
어, 그러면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을 건데 나머지는 당연히 일 차겠지? 얘에다 마이너스 오 넣은 값이 뭐냐라는 거죠.
네.
맞아요? 왜 못하지 이걸? 나 지금 모르는 미지수 몇 개? 두 개. 내가 넣을 수 있는 x값 몇 개? 두 개. 맞아요?
네.
x에 일 넣어볼까? 일 넣어보면 우변은, 아니 좌변은 영, 우변은 a 플러스 b죠.
네.
x에 마일 넣어보면? 마일 넣어보면 마이너스 이의 이천 제곱이니까 이의 이천 제곱이랑 똑같죠? 약분되면서 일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죠.
네.
연립하면 ab 나오겠죠. 됐어요?
네.
삼 번 문제 읽을게요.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알 일이다. 이엑스 플러스 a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알 투다. 근데 피 이랑 피 오랑 같고 큐 이 엑스랑 이분의 일 큐 일 엑스는 다르고 알 원과 알 투가 다르다. 상수 A가 너무 복잡하다. 문제 정리해보자. 피엑스는 몇 차식?
이지.
이 차식. 내가 얘로 나누었더니 몫이 이렇게 있을 거고 나머지가 알 원이고 이엑스 플러스 a로 나눴더니 몫이 이렇게 있을 거고 나머지가 알 투인데 문제에서 말하는 건 얘랑 얘는 일단 같다는 거고 이게 다르다는 게 뭔 말일까? 이게 만약에 된다 해봐. 큐 이, 큐 이가 이분의 일 큐 원이라 원 엑스라고 해봐. 그럼 얘가 어, 이를 묶어내면 x 플러스 이분의 a가 큐 이 엑스지.
네.
그럼 이게 이거랑 똑같은 말이 이 큐 이 엑스가 큐 일 엑스라는 거잖아.
네.
그럼 이게 지금 큐 일이라는 거지.
네.
그 말은 이 플러스 a가 얼마다? 이분의 a가 얼마다?
마사. 아니 마이.
마이라는 거죠.
네.
그럼 a가 얼마다?
마사.
근데 그게 아니라 했잖아. 그러니까 이 말은 a는 뭐가 아니란 말이야?
마사.
어, 다시 말해서 내가 지금 너희 이해시키려고 이렇게 열심히 식으로 썼는데 그냥 딱 문제 읽었을 때 이걸 이렇게 식으로 증명 안 해도 보여야지. 얘랑 얘랑 계수가 이 차이잖아. 그럼 이거는 이분의 일 차이가 안 난다는 건 지금 얘랑 얘랑 서로 다른 걸로 나눈 거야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잖아. 얘는.
네.
서로 같은 수가 아니다 라는 말을 하고, 같은 식이 아니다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죠. 그럼 나 이건 해석했고 그럼 남은 게 얘랑 얘 해석이죠. 얘는 해석됐고 이거 두 개 해석해야 되는데 뭔가 피 일과 피 오는 같다니까 내가 식을 집어넣었을 때 하는 거니까 미지수 알아내려고 하는 거지.
네.
그럼 버리고 알 원이 알 투랑 같다라는 말은 서로 다른 수로 나누었는데 나머지가 같다. 뭔 말이야?
배수.
아, 맞아. 잘 봐. 그럼 피엑스에서 알 원을 빼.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는다는 거죠. 피엑스에서 알 투를 빼. 그럼 이엑스 플러스 A, A를 인수로 갖는다는 거지. 근데 알 원과 알 투는 어차피 똑같은 수니까 피엑스 마이너스 알 원, 알 투를 그냥 R이라고 퉁칠게. 피엑스에서 R을 빼면 얘네 둘을 인수로 갖는다는 거잖아. 무조건.
네.
맞아요?
네.
그럼 내가 그냥 피엑스를 한 번에 쓸 수 있겠네? 뭐라고? 여기 이엑스 플러스 A가 있고 몫이 K가 있을 거고 그냥 R 이렇게. 맞나요?
네.
응. 피 일과 피 오가 같다 했으니까 일과 오 넣으면 되죠.
네.
그럼 일 넣으면 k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플러스 a인가?
네.
그 다음 더하기 r 할 건데 어차피 오 할 때도 더하기 r 나오니까 필요 없죠.
네.
날리고 k 곱하기 삼 곱하기 십 플러스 a가 같다는 거니까 k 날라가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가 삼십 플러스 삼 에이랑 같다는 거니까 사 에이가 마이너스 삼십, a가 마이너스 팔인가? 끝났죠. 됐어요?
네.
여기서 문제 제일 중요한 게 뭐, 뭔 말이야? 여기 이 문제에서? 이 문제 풀려면 뭘 해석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큐 이.
응?
네?
뭐가 중요한 말이야? 뭐가 중요한 말이야 너? 상현아 너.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했던 말이 뭔 말, 뭘 해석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와, 나 이렇게 목 아프게 설명했는데 아무도 이해를 못했어? 내가 이 문제에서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었던 이유가 뭐야?
알은
알원과 알투가 같으니까 이, 무, 이 말이랑 이 차식이다. 이 말이 제일 중요한 거죠.
네.
됐어요?
네.
사 번. 차수가 M이랑 N차, A의 차수가 더 낮다. 근데 둘이 곱했더니 사 차가 나왔다. A 더하기 B가 삼 차다. 그러면 내가 문제 여기까지 읽었을 때 알 수 있는 건? 뭐가 있어?
삼 차
그렇지. 얘가 삼 차라는 건 더했으니까 A랑 B 둘 중에 하나가 삼 차라는 거잖아.
네.
근데 B차수가 더 크다 했으니까 N이 지금 삼이고 M이 일이라는 거죠. 왜냐면 곱하면 사 차 나와야 되니까.
네.
그럼 서로 다른 두 다항식을 곱했으니까 얘는 무조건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 거잖아. 일, 마일, 마이, 삼, 마일 다 더해봐 얼마니? 얼마야?
영
영.
영이야. 그럼 일 되는 거지. 다 더해봐 얼마니?
영
영.
영. 그럼 또 일 되는 거네. 그럼 쟤를 인수분해 했더니 에이엑스랑 비엑스랑 곱한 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제곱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죠.
네.
그럼 삼 차니까 나 막 이거 더하기지. 응. 그럼 비엑스가 뭐야? 에이엑스는 뭐고 비엑스가 뭐야?
에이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어. 그렇지. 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x제곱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곱한 거죠.
네.
어, 최고차 계수가 모두 일이라 했으니까 나 더 이상 최고차 계수는 신경 안 써도 되고. 맞아요?
네.
A, 비엑스를 이걸로 나누래. 이건 할 수 있죠?
네.
응. 마지막 육 번. 옳은 거 고르라고? 해볼까? 기역부터. 얘가 인수이면 뭔 말이야?
이, 육,
P 일이 얼마다?
영.
영이다라는 소리죠.
네.
피 일이 영이면 피 마이너스 일도 영이야? 라고 물어보는 거죠. 맞아요?
네.
기역 맞아 틀려? 맞죠? 기역까지는 해석할 수 있죠?
네.
니은은 얘로 나누어 떨어지면 이 말은 P 에, 내가 x제곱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이 p 함수값이 영 나온다는 거죠.
네.
맞아?
네.
내가 x제곱에 뭘 대입 잘 안 하잖아. 근데 이거 왜 할 수 있는 거야? 피엑스가 무, 무슨 식이니까? 복이차이식이잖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x제곱에 마이너스 일을 대, 대입해서 영이면, 영이면 이라니까 마이너스 일 대입해봐. 그러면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이면 이라는 말이죠.
왜?
응, x제곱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얘는 a, 얘는 플러스 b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이면 이란 소리잖아요? 연기가 됐냐? 아니야?
맞아요.
x제곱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그럼 x 네제곱은 얼마야?
아, 아, 네.
응. 저렇게 멈춰도 돼. 이해 안 돼, 그냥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그럼 이거 풀면 a 마이너스 b가 영이죠? 니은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a 플러스 b가 영, 영인 건 모르는 거죠. 이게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적혀있죠? 디귿은 인수가 되도록 하는 이라, 이라고 했으니까 인수가 되려면 영 나와야 되잖아. ax, 아니 ax래. an의 네 제곱 마이너스 b의 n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이 되게 하는 에이비가 항상 존재하냐 이 말이죠.
네.
응. 어, 에이비라고 물어봤으니까 내가 이렇게 식을 정리해 볼 수 있죠.
네.
응. 정수죠. 정수죠. 그럼 얘랑 얘가 항상 존재하겠죠. 이걸 만족시키는.
네.
됐어요? 그럼 디귿 맞아 틀려?
네. 맞아요.
응, 맞아. 답은? 디귿 되겠죠.